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티비공유몰의 김원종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단체나 기업에게 맞춤형으로 개발해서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전산하고 고객관리, 가맹점 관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협회는 회원사 관리, 조합원, 조합원점 관리, 또 프랜차이즈 회사나 이런 데는 가맹점 관리를 할 수 있고 고객 관리를 할 수 있도록 저희는 이런 플랫폼을 개발해서 납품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지금 그러면은 저희 회사 어플은 이거인데, 저희가 제휴한 회사 어플을 한번 이곳을 한번 터치해서 보겠습니다. 이곳을 터치해서 들어가서 보고, 저희는 이렇게 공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유를 원하지 않으면 별개로 하지만 공유를 원하는 단체에게는 공유를 할 수 있도록, 그래서 본인이 있는 위치에서 최고 가깝게 있는 위치점으로 이렇게 나오게 하고, 업종으로, 직업으로, 지역으로 이렇게 찾을 수도 있지만 시간 관계상 다 설명드리기는 그렇고, 여기를 터치해서 이 설명을 저의 것을 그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바로가기 아니면 이벤트 별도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고, 유튜브로 생방송, 페이스북으로 생방송, 밴드로 생방송. 왜 생방송을 이렇게 하게 해놨느냐면, 요즘 교회나 어디나 회사가 비대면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비대면으로 해서 예배를 다 드릴 수 있도록 영상으로 실시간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면서 교회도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린이, 유치부, 초등부, 중등부 각각 홈페이지를 별도로 만들고 성도 사업장도 해서 비대면으로 예배를 실시간 예배를 볼 수 있도록 제안을 드리고 있으며, 또 프랜차이즈 회사를 오늘 제안하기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설렁탕이나 안경점이나 이부자리 각 피자나 치킨 각 회사들이 치킨 고객은 치킨을 먹겠지만 피자도 먹을 수 있고 만두도 먹을 수도 있고 자동차도 이렇게 손볼 수도 있고 다양한 이렇게 업종들을 서로가 자동차에 관련된 루마선팅에 관련된 회사들이 타이어도 살 수 있고, 타이어 고객이 루마선팅, 설빙, 만두 이거 다양하니 치킨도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업종별로 이렇게 먼저 선점한 회사를 지금 저희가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네치킨을 클릭을 하면 네네치킨이 지금 현재 이렇게 홈페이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 홈페이지 되어 있는 곳에 이미지를 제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넣어 봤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네네치킨을 클릭을 하면 너무 이렇게 연결이 되듯이 이렇게 링크를 붙여봤습니다.
지금 저희 홈페이지로 들어온 거지만은 네네치킨의 홈페이지를 이렇게 구성을 했다라고 하면 가상을 해서 만든 거고, 이게 실제로 이렇게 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네치킨을 이렇게 터치하면 내가 있는 위치에서 최고 가까운 위치에 이렇게 별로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지역별로도 할 수도 있고 다 또 검색으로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누구나가 본인이 그 가맹점을 터치를 하면 이 가맹점의 점주가 이 이미지를 직접 다 꾸밀 수도 있고 영상도 다 꾸밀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은 10개든 20개든 넣을 수가 있고요. 또 본인들이 회원들이 직접 이 집의 회원을 가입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서 회원점도 가입할 수 있도록 됐고, 모든 SNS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보시면 하트 모양이 보이실 겁니다. 이 하트 모양하고 문자 보내기도 있는데 하트 모양새를 터치를 하면 바탕화면에 바로 가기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탕화면에 바로 가기를 추가, 한 번 더 터치를 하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지금 또 바로 온다는 거죠. 그러면 언제든지 본인의 점주 휴대폰 번호에 이렇게 네네치킨 본사 홈페이지를 안 들어가고 바탕화면에 바로 들어가서 바로 실시간 언제든지 이렇게 바탕화면에서 바로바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누구나가 본사 홈페이지를 걸쳐서 들어가면 좋겠지만 점주 입장이나 고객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가기를 해서 고객들에게 여기에 찾아오실 분한테 이렇게 지도로 이렇게 보내서 카카오톡으로 보내서 이렇게 그 카톡으로 길 안내를 다 받을 수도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분은 길 안내를 이렇게 간략하게 알려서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길 안내도 쉽게 할 수 있고, 또한 또 바탕화면에 바로 깔 수도 있겠죠. 그리고 언어도 약 90개국 언어로 바뀌고, 그리고 또한 그 메뉴별로 이렇게 넣어서 각 여기에도 뭐 바로가기 쇼핑몰이든 뭐이든 직접 다 문구를 바꿔서라도 원하는 대로 붙여서 할 수가 다 있고요. 또 메뉴별로도 구성을 할 수가 있고, 이거는 본사에서 해줄 수도 있고 본사에서 꾸며줄 수도 있고 점주들이 이거를 꾸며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이런 메뉴마다 영상을 다 넣어서 이렇게 결제고 모든 것 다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메뉴별로도 결제 금액 같이 넣어서 할 수 있고, 또 여기에는 지금 꾸며질 않은데 여기를 이렇게 꾸밀 수 있다는 것을 제가 하나의 다른 저 걸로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방금 이곳을 터치했고요. 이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누구나 가맹점주나 본사나 본인들이 하고 있는 SNS를 전체를 여기다가 홍보를 할 수가 있고요. 밑 아래에 있는 여기는 주인, 휴대폰 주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번호에 지인들에게 여기는 일방적으로 홍보를 할 수가 있고, 여기는 본인도 모르는 회원들이 와서 찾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볼 수도 있고요. 또한 아까 여기서 보면 이거를 10개든 20개든 메뉴를 넣어서 다 따로따로의 실시간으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상품별로 가격별로 넣어서 카탈로그를 같이 넣고 영상도 같이 넣어서 홍보를 무한대로 하고, 안에서 그 결제를 본사 피지냐 가맹점 피지냐 해서 피지를 붙여서 카드로 바로바로 주문하고 바로바로 배달의 민족 요교에 어떤 수수료를 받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직접 결제를 대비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데, 저희들은 현금으로 계산했을 때 한 10% 정도, 카드로 하면 5% 정도의 수수료를 하시고 되면 저희들은 그 제휴를 해서 이런 플랫폼에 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판매가 됐을 때만 어떤 매출이 일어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비용은 별도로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 지금 많은 그 치킨이나 피자가 많은 회사가 있고 커피점이 있지만은 먼저 선점을 해주는 한에서 무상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 또 두 번째, 세 번째, 그러니까 치킨이 그래서 두 번째가 들어오게 되면 물론 그거는 무료화로 안 되고 유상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맨 처음에 선점하는 업종별로는 무상으로 저희들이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튼 선점해서 빨리 같이 공유하기를 바라고, 요양보호사 중앙회나 지금 한국건투위원회하고 호남향우회하고 전국 시도민향우회, 그리고 저희가 개발해준 아까 플랫폼의 모든 협단체들에게 저희들이 여기에 이 회원사들을 보내드릴 테니 같이 저희하고 성공하고 공유를 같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